스포츠에서는 스타 플레이어 한 명의 출연이 해당 종목의 인기를 높이고 사회적 파급 효과까지 낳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그렇습니다. 이천이 년 일월생인 케이틀린 클락, 미국 여자 프로농구 이 년 차인 이 선수는 이 년여 전부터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화제의 외신으로 보도될 정도로 이 나이 어린 여자 농구 선수는 현재 진행형으로 기존의 문법을 파괴하는 중이죠. 여자 농구의 인기가 떡상하고 클락은 단순한 농구 선수를 넘어 스포츠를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며 여자 스포츠의 위상을 드높이는 시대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미모의 백인 가드인 클락은 어려서부터 자신이 뛰는 리그의 역사를 바꿔놓으며 성장했습니다. 여자 커리로 불릴 정도로 신기의 삼 점슛 능력에 어시스트, 경기 운영, 열정적인 리액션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죠. 루키 시절인 이천이십사 년만 봐도 그로 인해 WNBA 시청자 수는 전년에 비해 이백이십육 퍼센트나 늘었고 굿즈 판매는 오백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빈자리가 많았던 작은 경기장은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 보다 넓은 NBA 구장으로 바뀌고 입장권 가격도 치솟았습니다. 클락의 유니폼은 엔비에이의 살아있는 레전드 르브론 제임스나 마이클 조던, 루카 돈치치보다 더 많이 팔렸습니다. 케이틀린 클락 효과는 일일이 거론하기 어려울 정도인데 아예 인기 가수 테일러 스위프트의 스위프트노믹스처럼 클락 경제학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클락은 지난 시즌 흑인인 엔젤리스와 라이벌 구도를 형성했습니다. 동기인 둘은 주니어 시절부터 라이벌이었고 나란히 더블유엔비에이에 입성했습니다. 둘의 프로 무대 맞대결은 역대 최고 입장권 가격을 경신할 정도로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여기서 미국 문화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데요. 과도한 피씨주의에 대한 피곤함도 언급되지만 어쨌든 현재 미국에서는 악한 흑인 여성이 선한 백인 여성을 괴롭히는 구도는 문화 콘텐츠로 만들어지기 어렵습니다. 백설공주도 유색인종으로 캐스팅되는 마당에 그랬다가는 난리 나겠죠. 뭐 반대의 경우는 가능할 겁니다. 그런데 농구는 흑인이 주류이니 젊고 예쁜 백인 선수인 클락이 흑인들에게 집중 견제를 받으며 성장하는 스토리는 미국 주류 사회에서 아주 매력적인 것이죠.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알려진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클락 경제학이 한 번 더 강력한 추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는 클락만큼 뛰어난 기량에 만만치 않은 역경 극복 스토리를 갖고 있고 여기에 외모 또한 클락을 능가한다는 평을 받는 백인 라이벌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페이지 베커스가 올 시즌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더블유엔비에이에 합류한 것입니다.
소속팀 댈러스 윙스는 전력이 약해 하위권에 처져 있지만 베커스의 성적은 지난 시즌 신인왕을 받았던 클락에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둘 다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포인트 가드인데 득점, 어시스트, 수비 등 모든 영역에서 역대급 기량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슈팅은 클락이, 패스와 수비는 베커스가 다소 앞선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베커스는 지난 사월 미국 대학 스포츠협회 여자농구 토너먼트에서 명문 코네티컷 대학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클락은 아이오와 대학에서 엔씨더블유에이 역대 최고 득점 기록을 세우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정작 우승컵은 없었습니다. 반면 베커스는 개인 기록은 좀 뒤지지만 최고의 마무리를 한 셈입니다. 사실 베커스는 고교 시절까지 클락을 능가했습니다. 전국 랭킹 일 위로 명문 코네티컷으로 스카웃됐죠. 당시 코네티컷의 감독은 우리에겐 베커스가 있기 때문에 케이틀린 클락을 뽑을 수 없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천이십일 년 광란의 삼월에서는 베커스의 코네티컷 대학이 십육 강에서 구십이 대 칠십이로 클락의 아이오와 대학을 완파한 적도 있습니다. 베커스는 이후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선수 생활을 마감할 위기에 처했지만 피나는 노력으로 오백팔십 일 만에 다시 코트에 나섰죠. 드라마적 요소를 갖춘 것입니다. 클락과 베커스는 현지 시간으로 오는 이십칠 일 저녁 여섯 시 반 댈러스에서 프로 첫 맞대결을 펼칩니다. 관심은 엄청납니다. 경기 자체가 댈러스의 밤으로 명명됐고 경기장도 기존의 좁은 알링턴 대학의 칼리지 파크 대신 엔비에이 댈러스 매버릭스의 홈구장으로 정해졌습니다. 전국 생중계는 물론이고 가장 싼 티켓이 이백오십오 달러, 코트사이드 좌석은 오천 달러 이상입니다. 이날 대결을 시작으로 클락과 베커스는 칠월 십삼 일, 팔월 일 일, 십이 일까지 총 네 차례 맞대결을 펼치는데 모두 흥행 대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지상파 방송이 전국 생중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쯤이면 현실판 여자농구 미드 같지 않습니까? 더블유엔비에이는 클락, 리스, 베커스 세 명 말고도 젊은 주연급 스타가 또 한 명 있습니다. 최근 화보 사진으로 화제가 된 카메론 브링크입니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큰 키에 외모가 빼어난 백인 포워드입니다. 고교 졸업 당시 전국 랭킹을 보면 클락은 사 위였고 일, 삼 위는 베커스, 리스, 브링크 순이었습니다. 이러니 정말이지 황금 세대라 할 수 있죠. 이들이 펼치는 칙릿이 기대가 됩니다. 사족으로 한 가지만 추가하죠. 이런 클락의 지난해 데뷔 연봉은 칠만 육천오백삼십오 달러로 우리 돈 약 일억 원 수준입니다. 물론 나이키, 게토레이, 스테이트팜 등 십여 개 후원사로부터 수백억 원을 받지만 농구 자체로 버는 돈은 생각보다 작은 것입니다. 참고로 한국 더블유케이비엘의 경우 최고 연봉은 사억 오천만 원이고 연봉 일억 원이 넘는 선수는 서른네 명입니다. 경기력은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돈을 떠나 스토리텔링과 흥행 파괴력을 갖춘 미국 스포츠가 부러울 따름입니다.